18번 홀 마지막 홀. 네, 380m의 약한 오르막 par4입니다. par4인데 여자로서 380m는 조금 긴 홀이에요. 근데 다행히 뒷바람이 약간 있네요. 거의 10 정도의 뒷바람이 있습니다. 좌측의 벙커까지는 잘 안 갈 것 같네요. 네, 조금 띄운다 생각했는데 저로서는 조금 띄운 거예요. 10도. <laughs> 제가 평균 한 7에서 8도 정도 나오기 때문에
정선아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153, 158m의 뒷바람, 핀보다 무조건 짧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길면은 굉장한 내리막 펫이 될 것 같아요. 어디 봅시다. 요 정도 떨어져도 좋을 것 같은데 140m. 아, 조금 5번 아이언인데 조금 잘못 맞았어요. 어프로치로 올려보겠습니다.
정선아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게 붙이는 것만 생각하면 왼쪽을 조준해야겠지만 남는 퍼팅을 생각했을 때 약간 우측으로 가야 라이도 적게 남고 하겠죠? 14m 정도니까 7m, 8m 정도 떨어지면 될 것 같아요. 8m에 떨어졌죠? 홀컵 우측으로 가서 오르막에 거의 스트레이트가 남았습니다. 조금만 더 갔으면 완전 완벽한 스트레이트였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.
네, 끝났네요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.
저번에 첫 우승할 때는 저기서 버디를 해서 연장전을 갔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런 좋은 기억이 있는 마지막 홀이어서 네, 세컨이 왼쪽으로 어프로치가 났지만 파로 잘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플레이를 할수록 이제 기억이 상당히 났는데요. 티샷은 무난하게 이제 큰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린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2단 그린이 좀 많고 그린 주변에 벙커가 꽤 있어서 자기가 떨어뜨려야 할 부위만 생각하고 단순하게 치시면 쉽게 치실 수 있을 것 같고, 아, 여기 벙커도 있어, 아, 저기 넘어가면 2단 그린이야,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 코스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첫 코스 공략이라 저한테 의미 있던 첫 우승했던 코스를 했는데, 다음번에는 더 코스 공략이 필요한 코스라던가 제가 뭐 굉장히 많은 버디를 했던, 최저 타수를 했던 코스를 하던가, 이렇게 여러 가지 코스를 공략하는 걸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